가발을 쓴 돼지. 먼 옛날 농장의 낡은 헛간에 여러 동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페고티라는 돼지가 있었습니다. 페고티는 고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자신이 아주 예쁘다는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웅덩이에 비친 자기 모습을 바라보면서 페고티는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페고티는 세상에서 자신이 가장 예쁘고 멋진 분홍빛깔을 띠고 있는 완벽한 돼지라 믿고 있었습니다. 어느 봄날 들판으로 향해 가던 어린 양 몇 마리가 농장 앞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페고티는 평소같이 물웅덩이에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양들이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어린 양들은 새로 입은 따뜻한 양털옷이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양들은 너무 어려 예의가 없었습니다.
저기 뚱뚱하고 늙은 돼지를 좀 봐.
하고 첫 번째 어린 양이 말했습니다.
와, 저 커다란 돼지 코 좀 봐.
정말 못생긴 돼지구나.
양들이 말했습니다. 페고티는 양들이 하는 이야기를 처음에는 듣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양 한 마리가 먼저 시작한 노래를 모든 양들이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못생긴 늙은 돼지, 냄새도 풀풀 나. 분홍색에 뚱뚱하고 대머리라네.
양들은 깔깔 웃으며 달려갔습니다. 페고티는 멍하니 웅덩이에 비친 자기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페고티는 자기가 세상에서 가장 훌륭하고 예쁜 분홍색 돼지가 아니라 정말 못생겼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못생겼을 뿐만 아니라 대머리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눈물 한 방울이 페고티의 얼굴을 타고 흘러 웅덩이에 떨어졌습니다. 왜 페고티는 대머리로 태어났을까요? 무언가 실수가 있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페고티는 눈물을 닦고 세상의 모든 일을 다 알고 있는 현명한 말할아버지에게 물어보러 갔습니다.
말할아버지는 헛간에서 마른 풀을 우물우물 씹고 있었습니다.
실례합니다.
페고티가 예의 바르게 물었습니다.
내가 왜 대머리인지 이유를 알고 계시나요?
대머리? 아, <laughs> 물론이지.
현명한 말할아버지가 느릿느릿 말했습니다.
내가 대머리인 이유는 아주 간단하단다. 하느님이 내게 갈기를 만들어주시는 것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못생긴 걸까요?
페고티가 물었습니다.
어, 그럴지도 모르지.
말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윤기 나는 갈기보다 좋은 것은 없단다.
말할아버지가 말을 마치자 페고티는 마당으로 뛰어나왔습니다. 페고티는 그늘 아래 누워있는 뚱뚱한 고양이를 만났습니다.
실례합니다.
페고티가 예의 바르게 물었습니다.
혹시 제가 대머리인 이유를 아시나요?
뚱뚱한 고양이는 한쪽 눈을 슬며시 뜨고 페고티를 바라보았습니다.
어? 네 몸뚱이를 보면 그 이유는 금방 알 수 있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거의 털이 없잖아.
페고티는 슬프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게 내가 이렇게 못생긴 까닭일까요?
물론이지. 세상에서 근사한 털보다 좋은 것은 없단다.
하고 고양이가 말했습니다. 그날 하루 종일 페고티는 다른 동물을 피해 다녔습니다. 어두워진 다음에야 페고티는 낡은 헛간으로 돌아왔습니다. 밖에 나와 있는 것은 달림뿐이었습니다. 페고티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름다운 달림, 왜 저는 이렇게 대머리에다 못생겼을까요?
그러자 하늘에서 대답이 들려왔습니다. 페고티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이유야 너무너무 간단하지. 깃털이 달린 두 날개가 없기 때문이란다.
페고티는 위를 쳐다보았습니다. 말을 한 것은 달림이 아니라 헛간 꼭대기에서 노래하고 있는 닭이었습니다.
나를 도와주실 수 있나요?
페고티가 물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대머리인데다 못생긴 이유를 물어보고 다녔지만 나에게 이야기해 준 것은 윤기 나는 갈기나 근사한 털이 없다는 얘기뿐이었어요. 하지만 날개에 달린 깃털 얘기는 듣지 못했어요. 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닭은 헛간 위에서 푸드덕거리더니 노래를 불렀습니다.
밤사이 돼지 몸에 깃털이 돋을 수 있다면 그건 정말 신기하고도 멋진 일이겠지.
좋은 생각이 날 때면 늘 그렇듯이 페고티의 꼬리가 부르르 떨렸습니다. 페고티는 여전히 노래를 부르고 있는 닭에게 잘 자라는 인사도 없이 헛간으로 달려갔습니다. 다른 동물들이 잠들어 있는 동안 페고티가 잠자는 자리에선 밤새도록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침 햇살이 헛간을 비추자 동물들이 마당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동물들은 페고티를 쳐다보았습니다. 밤사이에 페고티에게는 머리카락이 생겼습니다. 돼지 꼬리처럼 꼬불꼬불한 황금색 머리카락이었습니다. 페고티는 자랑스럽게 고개를 들고 동물들 앞을 걸어 다녔습니다. 그때 엄마 양을 따라서 들판으로 가던 어린 양들이 페고티를 보았습니다.
저 돼지 좀 봐.
한 마리가 소리쳤습니다.
머리에 저게 뭐야?
돼지가 가발을 썼다.
하고 한꺼번에 소리쳤습니다. 어린 양들은 페고티 주위로 몰려들어 웃으면서 불쌍한 페고티를 놀려대기 시작하였습니다.
돼지가 가발을 썼대.
돼지가 가발을 썼대.
돼지가 가발을 썼대.
돼지가 가발을 썼대.
모두 노래를 불렀습니다. 페고티의 분홍빛 얼굴은 새빨개졌습니다. 페고티는 재빨리 언덕 위로 도망을 쳤습니다. 언덕 꼭대기에 있는 농장의 커다란 집에 도착할 때까지 쉬지 않고 뛰었습니다. 그리고 그늘진 벽에 기대어 슬피 울었습니다. 발그레한 뺨 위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짚으로 만든 가발은 머리 위에서 구겨지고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와,
하는 울음소리가 가까이서 들려왔습니다. 페고티는 코를 한번 킁킁거리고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역시 누군가가 울고 있었습니다. 그 소리는 집안에서 들려왔습니다. 조용조용 예쁜 아가야, 울지 말아요 예쁜 아기 하는 노랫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앞발을 들고 일어서서 페고티는 창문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농부의 아내가 바닥에 앉아 목욕통 속의 아기를 씻겨주고 있었습니다. 아기는 눈을 꼭 감고 손을 버둥버둥거리고 있었습니다. 아기는 페고티처럼 살결이 분홍빛이었습니다. 하지만 페고티를 가장 놀라게 한 것은 아기의 머리카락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분홍빛의 대머리 사람이라니! 농부의 아내는 아기의 볼록한 배를 간지르며 아기를 달랬습니다. 예쁜 아기, 내 예쁜 천사. 아기가 까르륵 웃었습니다. 페고티도 유리창에 얼굴을 가져다 대고는 마주 웃었습니다. 바로 그때 농부의 아내가 창문을 바라보았습니다. 유리창에 헝클어진 가발을 쓴 얼굴을 발견하였습니다. 도와줘요! 농부의 아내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무서운 털괴물이에요! 페고티는 너무 놀라 뒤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엉망이 된 가발도 벗겨졌습니다. 페고티는 가발을 버려두고는 문을 빠져나가 언덕 아래로 달려갔습니다. 그날 밤 페고티는 헛간에 여러 동물들을 모아놓고 그날 있었던 일을 들려주었습니다.
결국은 말이야.
라고 결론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너희들에게 털이 나 있다면 사람들은 너희를 무서운 털괴물이라고 생각할 거야.
그리고 살짝 얼굴을 붉히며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대머리라면 그들은 예쁜 천사라고 부를 거야.
그날 이후로 페고티는 다시는 가발을 쓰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윤기나는 갈기도 근사한 털도 깃털도 아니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페고티는 돼지로 태어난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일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